Empty goal 슈팅을 또 많이 허용하고 있거든요.
김낙찬 호핑 이후에 언더슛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브루노 골키퍼 사이드라인 벗어나면서 상무의 공격 이어집니다. 자, 4라운드 MVP 브루노 골키퍼가 오늘 시작부터 세이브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벌써 3개째 세이브입니다.
네.
50%의 방어를 현재 기록하고 있고요. 이병 선수가 들어가는 과정에서의 반칙이었습니다. 아, 왼손에 걸렸어요.
자, 또 다시 선방이죠.
다시 브루노의 세이브. 헤어스타일도 그렇고요. <laughs> 네, 3대3.
네.
자, 3대0의 스코어를 SK호크스가 3대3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상무의 공격 이어집니다. 신재섭 또 막았어요.
막아냈죠? 네.
브루노 골키퍼가 현재까지는 60%가 넘는 방어율을 자랑하고 있는 전반입니다. 자, 동점을 노리는 상무 피닉스. 김명종 꺾어줍니다.
던져야죠.
슈팅 블락 맞고 또 한 번 막아냅니다.
네.
다시 슈팅 라인 크로스.
자, 네. 김지훈 선수가 끝까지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지만, 자, 라인 크로스가 먼저 선언이 됐고요.
네. 아, 여기서 그래도 끝까지 몸을 던져봤던 <laughs> 모습이었습니다.
네.
김명종 짧게 언더슛 막아냈습니다.
던지죠. 네.
블락 맞고 다시 방어 성공하는 브루노 골키퍼. 미들 속공 시도합니다. 이현식의 패스가 걸렸어요.
또 수비벽에 걸리는 패스가 나왔고요.
호핑 박세웅 전달 슛 막았어요.
막아내요. 네.
슈퍼 세이브 리마 브루노.
지금 타이밍을 뺏었고 그 상황에서의 오버슛이었거든요.
네.
자, 몸을 오히려 방향을 바꿔서 위쪽으로 오는 손을 왼손으로 막아줍니다.
네.
자, 지금 패시브 상황이기 때문에 패스가 3개 남았다는 사인이 있었고요.
네. 자, 다시 몸을 날리면서 슈팅 저지하는 브루노 골키퍼입니다.
네. 자, 완벽하게 지금 골키퍼를 속여내긴 했는데, 이 역동작이 걸린 상황에서도 브루노 선수가 마지막 손을 뻗어내면서 선방해 줍니다.
예. 아, 오른쪽. <laughs> 네. 피벗 자리에는 김태웅이 있고요. 김재순 내줍니다. 자, 다시 한번 흔들면서 김명정, 신재섭 꺾어줍니다. 김재순 돌파 시도 슈팅 막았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막아줬는데,
네, 브루노 골키퍼가 볼을 뜨겁게 요구했었는데요.
네.
속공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신재섭, 김명종 45도에서 윙으로 갑니다. 오!
네.
자, 가까운 쪽이었는데요. 몸으로 막아내는 브루노 골키퍼입니다.
네.
네, 솔선수범. 네, 골대도 다시 옮겨주는 브루노 골키퍼고요.
와, 볼이 굉장히 강하게 던져주는 슛이었는데, 자, 몸으로 지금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죠.
오, 위험했어요. 네.
자, 7명 공격에 백라인을 4명 세웠는데, 자, SK 호크스가 전진 수비를 하지 못하도록 2명의 피봇이 순간으로 들어가게 되죠.
오, 그렇네요. 네, 윙으로 갑니다. 윙에서 슛 막았어요.
막아냈어요.
브루노의 세이브.
네.
자, 서두를 필요는 없죠. 아, 지금도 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 브루노 선수의 선방이 또 만들어집니다.
네. 자, 상무 피닉스의 회심의 7임 뒷골.
그렇습니다.
아, 마지막에 슈팅을 저지하는 리마 브루노입니다.
아, 네.
자, 빠르게 이병주까지 바운드 패스 피버 플레이 7m 들어.
네. 자, 하지만 7m 들어가 만들어집니다.
네.
자, 네.
자, 아직 경기 모릅니다.
아, 또 막아냈어요. 네. <laughs>
막아냈습니다. 자, 브루노 골키퍼가 끝까지 버텨주고 있습니다.